케빈 더 브라위너는 맨체스터 시티를 떠나지 않는다. 유럽 축구 전문가 파브리시오 로마노는 이십이일 한국 시간 더 브라위너의 사우디아라비아행은 사실이 아니다라며 사우디아라비아 프로리그의 알 이티하드는 무사 디아비 아스톤 빌라 영입에 초점을 맞췄다. 다만 맨시티 골키퍼 에데르송이 사우디아라비아와 연결된 건 맞다라고 밝혔다. 로마노는 이적이 확실할 때 Here we go라는 문구를 남기는 소식통으로 잘 알려졌다. 같은 날 영국 매체 인디펜던트도 더 브라위너의 사우디아라비아행은 사실무근이다라고 이적설을 일축했다. 스포츠 전문 매체 스포츠 바이블도 로마노의 정보력을 인정했다. 해당 매체는 더 브라위너의 미래는 불투명하다. 펩 가르디올라 감독 밑에서도 그렇다라며 더 브라위너와 맨시티의 계약은 끝나간다. 내년 여름에 만료된다. 하지만 더 브라위너가 사우디아라비아로 향하는 건 사실이 아니다라고 설명했다. 이어 매체는 일각에서는 사우디아라비아 프로팀 알이티하드가 더 브라위너와 개인 합의를 마쳤다고 한다라며 이는 틀린 얘기다. 로마노는 해당 주장을 반박했다라고 알렸다. 더 브라위너는 맨시티의 미국 프리시즌 투어에 불참한다. 그 이후로 스포츠바이블은 더 브라위너는 벨기에 국가대표팀으로서 유로 이천이십사에 뛰었다. 맨시티의 투어 명단에서 제외된 이유라며 다만 에데르송은 사우디아라비아 구단과 얘기 중이다. 칠 년 만에 팀을 떠날지도 모른다라고 우려했다. 더 브라위너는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부상 속에서도 엄청난 존재감을 선보였다. 더 브라위너는 프리미어리그 이십 경기에만 나서 사 골 십 도움을 올리며 구단의 리그 사 연패에 혁혁한 공을 세웠다. 이미 더 브라위너는 맨시티에서 이룰 건 다 이뤘다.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맨시티의 트레블 프리미어리그, 챔피언스리그, 잉글랜드 축구협회 에프에이컵 우승까지 달성했다. 와중에 더 브라위너는 유로 이천이십사 대회 전 벨기에 국가대표팀에 승선한 뒤 인터뷰에서 사우디아라비아로 향하면 지난 십오 년간 벌었던 돈보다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며 이제 점점 선수 황혼기로 가고 있다. 어떠한 제안에도 열려있을 수 있다. 만약 잉글랜드를 떠난다면 가족과 상의를 필요할 것이라고 말한 바 있다.